안녕하세요. 프랑스 아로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자뉴 부스에와 있습니다. 오늘은 보트마켓에서 정말 독특한 보트인 최대 3개의 침실과 스내기 엔진이 장착되는 크루즈 보트를 소개하게 되어 기쁩니다. 저는 시장에서 완전히 또 다른 종류인 메리피쉬 1 0 9프라이 브리치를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이 프라이 브리치 버전에는 250마력 또는 300마력 야마하 대의선행이 엔진이 장착됩니다 운전하기에 매우 즐거운 보트입니다 아주 쉽게 핸들링이 되며 1 6옥트에서1 8로트로 부드럽게 활주 상태로 도달하며 가족용 그루즈로 아주 편안합니다 그러나 1095 모델은 아주 빠르게 할줄 아여 최대 손속으로 약 36~37 에서노트에 도달할 수 있는 보트입니다. 물론 이 프라이브리츠 버전은 메리피쉬 1095 모델 개발 초기부터 계획된 것입니다. 이 프라이브리츠 모델은 1095 쿠페 모델의 횡령 모델이 아닌 디자인 초기부터 계획된 프라이브리츠 자체 모델입니다. 최초 디자인 단계부터 고려된 1095 프라이브리츠 버전은 보트의 라인과 잘 통합되어 있으며 프라이브리츠를 지탱하는 보트 구조도 보트의 전체적인 디자인에 잘 통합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브리치 버전의 가판 디자인과 인테리어 레이아웃은 쿠페 버전과 똑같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측면에서 빌트인 맨 측면 가판과 조동석과 바로 연결된 사이드 도어로 선상에서의 이동이 아주 편리하실 것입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관점에서 사롱은 주방과 세개의 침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잘 알려진 침실 3개의 레이아웃을 가진 메리퓨시 1095 쿠페 모델처럼 선수 쪽에는 어느 침실 살롱 자연 아래에는 게스트 침실, 우유에는 수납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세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두 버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콕핏의 메인 데크에 있습니다. 콕핏에서 똑바로 세울 수 있는 출입용 계단을 이용하여 프라이 브리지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콕핏의 생활 공간이 넓어지고 두탱크 사이 보트 중앙에 있는 대형 라크 공간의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 수납공간은 매우 큽니다. 모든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도 되지만 옵션 사양의 발전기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발전기는 정박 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으며 운항 중에 에어컨을 가동시킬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수직으로 세울 수 있는 프라이 브리치 사다리의 두 번째 장점은 코 공간을 넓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프라이브리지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넓은 프라이브리지 에 있습니다. 40에서 45 피트 스포트에서 볼수 있는 프라이브리지 타입입니다. 이것은 단지 위치가 높은 코핏이 아니라 실제 생활 공간입니다. 여기에 선베드도 있습니다. 이 선베드에는 조수석 벤치로 변환시키는 리프팅 등받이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다를 향한 조수석 벤치는 보트를 조정하는 것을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앞쪽의 선베드로. 즐거움이 더 커집니다. 따라서 운항하는 동안 정말 친근한 생활 공간입니다. 정박 중일 때 후방 쓴베드 쿠션 아래에 보관되어 있는 테이블을 설치하여 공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테이블을 사용하지 않을 때 조수석 벤치를 라운지 여자로 바꾸는 지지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바다를 바라보는 조수석은 넓게 확장이 되며 편히 쉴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반대편에는 아주 멋진 자세 조정이 가능한 버킷 시트가 장착된 조정석이 있습니다. 조종석에는, 선실 내부 조종석에서 볼수 있는 것과 같은 운항 관련 전자장비 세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b o 스 Thrust 9인치 가민 GPS 차트 플러스 야마 엔진 컨트롤 레버 및, 디스플레이, 칩 i 이 Wake 컨 t r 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새로운 메리피쉬 1095 프라이 모델에서 볼수 있듯이, 자뉴는 시장에서 독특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리피쉬 1095 프라이 모델에서는 대형 크루즈에 적용된 선행의 엔진, 세계의 침실, 그리고 새로운 프라이 브릿지 선상 공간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려면 자뉴 딜레를 방문하십시오. 또한 메리피쉬 1095 쿠페 모델의 아주 상세한 가이드를 시청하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